안녕하세요. EBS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교사 윤혜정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예비고 학부모 특강 2강에서 여러분을 다시 뵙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시간에는요, 내신과 수능 국어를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를 여러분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난 1강에서는요, 중학교 국어와 고등학교 국어가 요런 부분은 비슷하고 요런 부분은 좀 다르다라는 얘기를 말씀드렸어요. 자, 수능 문제를 제가 보여드려서 정말 어려운데? 라고 오히려 두려움이 생기지는 않으셨을까라는 걱정이 되긴 하지만요. 자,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은요, 국어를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해서는요, 고등 사고 능력까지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언제까지나 누가 무언가를 정리해주고 자료를 챙겨서 우리 아이에게 갖다주는 방법으로는요, 그 아이의 사고력을 절대로 신장시킬 수가 없습니다. 저는 EBS에서 국어 강의를 할 때마다 아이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얘들아, 선생님이 이 강의를 통해서 너에게 국어 개념 다 가르쳐 줄 수 있어. 문제 유형 가르쳐 줄 수 있어. 이런 유형이 나오면 이렇게 풀어라. 문제풀이 방법 가르쳐 줄 수 있어. 내가 다 해줄게. 자료도 만들어 줄게. 그런데 내가 너희 대신에 해줄 수 없는 것은 너희 대신에 내가 생각해 줄 수는 없어. 너희 대신에 내가 사고해 줄 수는 없어. 그러니까 내가 방법은 알려줄게. 생각은 네가 해야 돼 라고 강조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스스로 생각해야지만 바로 사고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고요. 스스로 생각하려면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공부할 게 더 많으니까 강의도 더 많이 듣고 학원도 더 많이 다니고, 이거 절대 아니라는 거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생각할 수 있는 시간, 스스로 사고하는 그 공부 방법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꼭 우리 학부모님들도 함께 알고 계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강 시작할 텐데요. 오늘도 키워드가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키워드는요, 내신 국어 과목과 수능 국어 과목은 일치한다는 겁니다. 자, 내신 국어 과목, 국어, 그 다음에 문학과 독서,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였죠. 수능 과목도 똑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보게 될 수능에서는요, 공통 과목이 문학과 독서고요. 그리고 선택 과목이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 중에서 한 과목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 우리 아이는 내신식인 것 같아. 우리 아이는 수능식인 것 같아. 그걸 벌써부터 결정하고 우리 아이는 수시지, 정시지, 이걸 결정하는 거. 제가 고3 담임하면서 3월 달에 아이들한테 얘기합니다. 야, 수시, 정시 무조건 한 방향에만 올인하면 안 돼. 위험해. 라고 얘기하거든요. 하물며 예비고1인데.
내신에 충실하는 것이 결국에는 수능까지도 충실하게 대비할 수 있다는 거, 그 생각 오늘 꼭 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자, 두 번째는요. 평가의 방향을 잘 알아야지, 아, 이렇게 학습해 나가야 되는구나. 평가의 방향 목표를 잘 알고서 우리 아이들이 공부하고 준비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내신 시험의 평가 방향과 수능 시험의 평가 방향을 잘 알아야지 올바른 공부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평가의 방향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먼저 내신 시험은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죠. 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교육과정의 목표와 성취 기준을 반영하여 학습 목표 및 학습 내용을 평가 내용 및 평가 도구와 연계하여 평가 계획을 수립한다. 뭔가 딱딱한 말들로 막 가득 채워져 있는 것 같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교육과정의 목표와 성취 기준이라는 거예요. 교육과정에는요, 성취 기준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국어 교과를 통해서, 문학 교과를 통해서, 뭐 독서 교과를 통해서 반드시 도달해야 하는 수준이 있다가 결정돼 있어요. 그 성취 수준에 따라서 교과서가 만들어집니다. 그 성취 수준에 따라서 교과서에 되게 중요해요. 아이들은 안 봅니다. 학습 목표. 대단원 밑에 소단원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학습 목표가 다 쓰여 있거든요. 교과서의 학습 목표. 그 학습 목표가 결국에는 성취 기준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교사 입장에서는요. 내가 수업을 했어. 그럼 이 수업을 통해서 아이들이 교육과정에서 요구하는 성취 기준에 도달했는지 달성했는지 평가를 해야 됩니다. 무엇으로? 중간 기말고사로. 그러면 당연히 성취 기준과 관련된, 즉 교과서에 실려있는 학습 목표와 관련된 문제를 출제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성취 기준까지는 찾아보기 어려워요. 어렵지만 교과서 안에 학습 목표를 꼭 챙겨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대학 수학 능력시험에도 보면요. 똑같은 말이죠. 교육과정의 학습 목표와 내용을 중심으로 다양한 소재 지문과 자료를 활용해서 문항을 출제한다. 그리고 교육과정에서 제시한 뭐 기본 개념, 어휘, 문법, 뭐 탐구 능력, 다양한 분야 글에 대한 사실적, 추론적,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거죠. 비판적 이해 능력, 뭐 적용 창의 능력 이런 것들을 평가한다는 거죠. 결국에는 내신 시험과 대학 수학 능력 시험에서 다루고자 하는 거, 평가하고자 하는 거, 가르치고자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어떻다? 일치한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뜻이냐? 학교 수업에서 배우는 국어 과목, 문학 과목, 독서 과목 이런 과목 교과서에서 배우는 내용들, 학습 목표, 학습 활동 이거 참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내신을 잘 잡으면은 그것이 곧 수능과 연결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신 국어 공부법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죠? 자, 먼저 첫 번째는요. 출제자의 직강에 제발 집중 좀 해라 라고 제가 아이들한테 항상 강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실 공개되지 않고 비공개지만 이번 수능에 출제자로 들어가신 교수님이 오셔서 1시간 특강을 해주신대. 그러면 아이들이 집중을 할까요, 안 할까요? 하죠. 저 교수님이 수능 문제를 내신다고? 당연히 집중을 하죠. 근데 우리 아이들의 그 일주일에 5번 정도 국어 선생님이 들어오시거든요. 그 일주일에 5번 들어와서 직접 수업을 해주시는 우리 국어 선생님이 바로 출제자예요. 그 출제자가 학교 수업 시간에 직강을 합니다. 내가 학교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잘 보고 싶다면 이 문제를 출제하는 출제자가 직강을 하는데 이걸 안 듣고 딴짓을 하다가 나중에 집에 가서 문제집 사서 문제집 풀어야지, 학원 가서 학원 선생님 강의 들어야지, 인강 들어야지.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그쵸? 그래서 저는 진짜 강조해요. 얘들아, 국어 성적을 잘 뽑고 싶으면은 진짜 너희 학교의 국어 선생님 수업에 집중해야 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색깔 펜 필요해요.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 검은색 펜으로 필기를 한다면 선생님이 특히 얘들아 이 부분은 중요해 라고 평상시에 말씀해 주시는 거 있거든요. 그거는 파란색으로 필기합니다. 그리고 시험 직전에 2주 정도, 그때는 선생님의 머릿속에 국어 문제가 이미 출제가 되어 있거든요. 어딘가에 있거든요. 그럴 때 선생님이 강조하신 것은 빨간색으로 플러스. 그래서 색 구분을 해서 우리 국어 선생님이 강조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반드시 하는 거, 그거 굉장히 중요해요. 국어 과목은 국어 선생님의 출제 스타일에 따라 경향에 따라 문제 유형이 달라질 수 있다. 선생님이 강조하시는 부분에 따라서 출제 요소가 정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무엇에? 출제자의 직강에 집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고등학교 국어는요, 일주일에 5시간에서 6시간까지도 수업 시수가 배정이 되기 때문에 국어 선생님이 한 분이 들어오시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같은 과목이다 하더라도 A, B로 나누어서 두 분의 국어 선생님이 들어오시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마다의 특징, 강조점을 평상시에 출제자의 직강에 집중하는 것이 일단 기본이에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교과서 학습 목표와 학습 활동을 우리 학생들이 굉장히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학습 목표 본 적 있니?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우리 아이에게. 그런 게 있었어? <laughs> 신경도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학습 목표는 솔직히 좀 추상적이기 마련이에요. 근데 그 학습 목표와 반드시 직결되는 것이 교과서 단원 끝에 있는 학습 활동입니다. 이 학습 활동은요, 서술형 문제와 굉장히 연관이 깊고요. 그리고 교과서의 옆부분에 있는 날개 문제들, 이 날개 문제들도 서술형이나 주관식과 굉장히 연관이 깊어요. 그런데 우리가 서술형 문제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내신 시험에서. 그쵸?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이 학습 활동을 객관식 문제로 바꾼다면은 어떻게 나올 수 있을까? 이런 것에 좀 집중을 해야 돼요. 그리고 교과서로 공부를 한 다음에 내가 그 교과서 출판사에서 나온 문제집을 풀어볼 때가 많잖아요. 그럴 때 이 학습 활동을 객관식 문제로 바꾼 문제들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학생들한테 진짜 어려운 거예요. 진짜 어려운 건데 추천하고 싶은 공부 방법이 있습니다. 수업 들어가기 전에 학습 활동 부분을 한번 예습해 보는 거예요. 근데 그 학습 활동, 아, 내가 이런 문제에 대한 답을 할 수 있게 되기 위해서 이 시를 배우는 거구나. 아, 내가 이 학습 활동의 문제를 풀 수 있기 위해서 이 소설을 배우는 거구나. 라고 나의 목표점, 학습 목표를 알고서 수업을 듣는 것과 그냥 뭐 배우는지도 모르겠다 하면서 수업을 듣는 것은 정말 다른 결과를 가져오겠죠. 그리고 교과서의 내용을 다 몰라도 돼. 정말 시와 소설을 한번 읽어만 보고 수업에 들어가세요. 진짜 어려운 거 맞아. <laughs> 진짜 어려운 거 맞아. 국어 수업 전날에 예습하는 거 너무 어려워. 국어 수업 전에 그 10분간 쉬는 시간, 그때만이라도 오늘 내가 시 나간다. 예를 들어 김소월의 진달래꽃 나간다. 그러면 진달래꽃 한번 쉬는 시간에 읽어라도 보기. 소설, 이번 시간엔 소설을 배운다. 소설 한번 읽어라도 보기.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국어는요, 선생님이 시의 의미, 소설의 의미 해석해서 말해줘 버리면 내 생각할 기회가 영원히 사라져요. 아셨죠? 내가 먼저 틀리더라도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 번이라도 한번 생각해보고 이 시가 도대체 뭘 말하는 걸까? 아, 이 소설 속에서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서로 성격이 안 맞아서 갈등하고 있는 거네. 아, 이 비문학 지문에서 결국 주장하고자 하는 건 이런 건가 보지? 이렇게 한번 생각할 기회를 가진 다음에 수업 내용, 해석의 내용을 듣는 것과 그런 기회 없이 듣는 것은 정말 큰 차이를 가져오기 때문에 우리 학부모님들께서 아이들한테 얘기하면 사실 잔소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아이들이 먼저 국어 수업 전에 한 번이라도 가볍게 무엇? 학습 활동을 한번 훑어보고 그리고 이 학습 활동을 풀기 위해서 내가 공부해야 하는 제재, 문학 작품이나 텍스트를 한 번이라도 읽어보는 것 정말로 추천하고 싶은 방법입니다. 항상 보면 그렇잖아요. 공부 굉장히 잘하거나 수능 만점 받은 선배들이 나서 그러잖아요. 예습 복습 얘기하죠. 그게 정말 당연하면서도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자, 선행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선행은요, 흥미를 떨어뜨려요. 자, 그 재미있는 드라마도 한 번 본 거 다시 보고 싶지는 않아요. 다 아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시의 내용을 완벽하게 구절구절 의미를 다 분석해서 그걸 암기한 다음에 학교 수업에 딱 들어가면은 듣고 싶을까요? 지겹습니다. 아까 뭐 얘기했죠? 출제자의 직강에 집중. 출제자 직강에 집중하려면요, 내가 시를 다 암기해놓고서 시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시에 대한 내용을 정말 어설프게 알고 수업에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어설프게 요 정도 알았는데, 아, 선생님이 이 시를 이렇게 해석하시는구나. 아, 이 부분의 의미는 나는 이건 줄 알았는데, 나는 눈의 의미가 시련과 고통인 줄 알았는데, 아, 포근함이었구나. 이런 과정이 공부해 나가는 과정이고 국어가 암기 과목이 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문제 조건 파악을 정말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예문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시문항을 가지고 왔는데요. 나의 A에 사용된 표현 방식에 대해 조건에 맞게 서술하시오. 이런 문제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A는요, 내 마음은 한 폭의 기예요. 자, 그러면 조건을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주셨죠. 자, 우리 학부모님들이 보시기에 조건이 몇 가지 같으세요? 선생님 두 개잖아요. 1번, 2번. 우리 아이 한번 불러보세요. 일로 와봐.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윤혜정 선생님이 이 문제 조건이 몇 개냐? 두 개잖아요. 1번, 2번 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조건을 세분화해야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조건은요. 이 A라는 식구에 사용된 표현 방식을 추상적이라는 말을 쓸 것. 추상적 첫 번째 조건. 또 두 번째는요. 구체적이라는 말을 쓸 것. 구체적 두 번째 조건. 세 번째 조건은요. 모두예요. 모두. 추상적, 구체적 이 두 가지를 모두 동시에 써야 된다는 것이 세 번째 조건입니다. 마지막 조건이 뭐예요? 한 문장으로 서술할 것. 문장으로 서술하라는 것은 종결 어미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쵸? 자, 그런데 이 문제를 내면요. 빤합니다. 내 마음은 한 폭의 기. 여기 사용된 표현 방식에 대해서 조건에 맞게 서술하라 그랬잖아요. 근데 정말 많은 아이들이 그냥 비유법 아니면은 은유법 이렇게 쓰고 맙니다. 자, 그러면 모범 답안 한번 볼까요? 예시 답안. 추상적인 마음이라는 대상을 구체적인 대상인 기에 비유하여 나타내고 있다. 그래서 추상적 들어갔죠? 구체적 들어갔죠? 둘 다 모두 들어갔어요. 문장으로 종결어미 활용해서 문장으로 서술했어요. 이랬을 때 이 학생은 이 문제가 만약에 7점짜리라고 한다면 7점 모두 다 획득.
10점이라고 한다 해도 10점 모두 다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에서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해서는 이거 분명히 문제집에 자습서에 밑줄 그어놓고 파란색으로 밑에다가 은유법 이렇게 쓰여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밑줄 그고 내 마음은 한 포개기 A는 B, A는 B, 은유법, 은유법 이렇게 외운 학생들은요, 절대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고, 또 문제 분석력, 조건, 이 문제가 요구하는 조건 4가지를 모두 다 꼼꼼하게 충족해야 해 라고 조건을 제대로 찾아내지 못하는 학생들도 내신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우리 학생들이 이제 내신 성적을 잘 받고 싶으면은 수행평가와 지필평가 모두 잡아야 돼요. 자, 국어 영역의 수행평가가 만만치 않죠. 그쵸? 그런데 사실 지필평가에서 굉장히 편차가 많이 나는 부분을 학교 선생님께서는 수행평가로 좀 메워주고자 하는 생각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학생들이 아무리 해도 수행평가의 어떤 조건을, 평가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학생들이 많아요. 자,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평가 기준에서는요, 수행평가 제출 날짜 같은 것은 잘 지켜야 되겠죠. 수행평가 제출 기일, 마감 기한을 잘 지켜야 되겠고, 그 다음에 수행평가가 요구하는 형식들도 잘 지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수행평가라는 것이 정량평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채점의 기준이 굉장히 명확할 거예요. 어떻게 했을 때 몇 점이고 어떻게 했을 때 몇 점이고 이런 평가 기준이 굉장히 세세하게 선생님은 계획해서 학생들에게 공지를 합니다. 그런 부분을 잘 챙겨서 수행평가까지 우리 학생들이 잘 챙겨야지 내신 성적을 잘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재학생들은요, 고등학교 재학생들은요, 수시라는 대학 진학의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중간고사, 기말고사의 모든 성적들을 소홀히 할 수 없어요. 그리고 특히 이 수행평가가 이제 내신 성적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 수행평가는 일시적인 평가가 아니라 지속적인 평가가 되는 거예요. 항상 우리 학생들이 선생님이 제시하시는 이런 수행평가의 평가 기준이라거나 이런 것들에 민감하게 정보를 잘 챙겨서 꼼꼼하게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제가 또 도움을 드리고 싶은 것은 EBS에 들어가 보면요, 내신을 준비할 수 있는데 굉장히 도움되는 강의들이 있습니다. 자, 바로 학교 시험 3주 완성과 교과서 진도 특강, 교과서 시험 직전 요약이라는 강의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학교별로 교과서가 다 다르죠? 그래서 학교 근처에 이제 국어학원에 가면요, 각 학원의 선생님들이 A고등학교, B고등학교, C고등학교의 출판사별로 엄청나게 분석을 해서 시험 대비를 시켜주십니다. 그렇죠? 또 그것만 믿고 있는 학생들이 있어요. 안 된다 그랬어요. 출제자 직강에 스스로 집중해서 출제자이신 국어 선생님이 강조하는 바가 무엇인지 알아야 된다 그랬죠. 그걸 아는 학생들은요, 바로 EBS의 교과서별로 진도 특강과 시험 직전 요약한 그 강의를 보면서 아, 이 부분이 우리 선생님이 강조하신 부분과 일치하는 부분이구나. 아, 이 부분이 우리 학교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될 수 있겠구나. 충분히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스스로가 주도적으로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과 중요한 내용, 시험에 나올 만한 문제 내용을 스스로가 판단하고 익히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공부를 해야지 내신도 잡고 그다음에 수능도 잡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메모해 놓으시고 우리 아이들에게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능 국어 공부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첫 번째는 문장과 문단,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 우리가 화두가 되고 있는 문해력 많이 들어보셨죠? 문해력입니다. 선생님, 저희 아이는요, 책 읽는 거 진짜 안 좋아했어요. 책을 정말 안 읽어요. 책을 이렇게 안 읽는데 수능 국어 1등급 받을 수 있을까요? 말씀드리겠습니다. 받을 수 있어요. 이제까지 국어 책을 많이 읽지 않았다고 해서 수능 성적이 무조건 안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부터는 수능식의 어떤 텍스트를 읽고 중요한 부분들, 핵심 키워드를 찾아내는 읽기 연습해야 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도구는요, 기출문제 지문들이 될 거고요. 그리고 진짜 추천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교과서 텍스트입니다. 더더욱 최근에 공교육 과정 내에서 학습할 수 있는 수준의 지문을 출제하겠다라는 출제 경향을 보았을 때 교과서 텍스트를 읽는 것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교과서 텍스트는요, 국어 교과서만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사회 과목, 과학 과목, 교과서 한번 펼쳐보시겠어요? 전부 다 그 자체가 비문학 지문입니다. 근데 우리 학생들의 문해력이 굉장히 떨어지는 이유, 교과서는 출판사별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는데 우리 학생들 교과서 보지 않습니다. 교과서 보지 않아요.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만들어주신 교과서를 요약해 놓은 프린트 봅니다. 그리고 문제집 사면요, 문제집 앞에 교과서의 내용이 아주 일목요연하게 요약 정리되어 있죠. 1, 동그라미 1, 괄호 1 하면서 그런 요약된 내용만 보는 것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어요. 제가 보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스스로 교과서를 읽고 교과서의 내용을 요약 정리하면서 공부하는 아이들이 거의 없습니다. 교과서의 텍스트를 읽는 것이 가장 좋은 비문학, 요즘에 많이 어렵다고 하는 비문학, 독서 영역의 어떤 문해력을 높이는 방법이에요. 자, 그래서 문장과 문단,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 내가 어차피 국어도 공부하고 사회도 공부하고 과학도 공부해야 돼. 그렇다면은 반드시 교과서 안에 있는 텍스트를 읽고 그 내용을 요약 정리하는, 우리 선생님이 그 학습지 프린트로 만들어주는 그 프린트물이 있을 거예요. 우리 학생들은. 그걸 내가 스스로 만들어보는 그 공부를 하면요, 독서 영역의 실력이 굉장히 늘어날 거예요. 자, 그리고 수능 국어의 개념과 패턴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우리 부모님들 보세요. 겨울방학 같은 때, 여름방학 같은 방학 시간에 한번 EBS에 있는 개념 강의를 탁 집중적으로 압축해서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바탕으로 기출문제를 공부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개념은요, 비유법, 역설법 이런 표현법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걸 말씀드리는 거냐면 시에서 항상 나오는 게 개념이에요. 시에서, 예를 들어서 시에서 항상 나오는 것은요, 정서, 그러니까 기분이죠. 정서와 태도입니다. 그리고 표현법도 항상 나오죠. 그리고 시구의 의미도 나옵니다. 이렇게 시를 통해서 항상 반복해서 나오는 것들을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소설에서도 항상 나오는 것들은 뭐냐면요, 갈등의 양상입니다. 그리고 시점, 서술 방식이에요. 이렇게 어떤 작품을 통해서 항상 나오는 것들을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걸 알고 기출문제를 보면은 아, 그러네. 이 시에서 물어봤던 거 또 물어보네. 시는 바뀌었지만 물어보는 건 똑같네. 이렇게 반복되는 개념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패턴이라는 것은요, 문제 유형입니다. 지문 속에 있는 개념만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문제 유형도 완전 반복돼요. 왜냐하면 수능 시험은 항상성을 유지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쩌다가 한번 신유형이 나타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문제들은 패턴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에 어떤 식의 문제들이 나오는지 전 지금도 다음 수능에 어떤 패턴의 문제가 나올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다음 수능도 항상성을 유지한 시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개념과 패턴, 이 수능에는 어떤 식의 문제들이 반복되는지를 알고 기출문제를 푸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하죠. 적용 연습의 절대적 시간 확보입니다. 아이들이 배운 다음에는 스스로 적용을 해봐야 돼요. 왜냐하면 사고와 생각은 누가 해야 되니까? 학생 스스로가 해야 되니까. 제가 항상 하는 말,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수업 준비 잘해서 너 이해 잘 되게, 내가 이해 잘 되게 수업 준비해왔어. 지금 이해 잘 되지? 근데 수능 시험장에 난 못 가. 너 혼자 가야 된다고. 지금 내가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 너 혼자 수능 시험장에서 너 혼자 이해해야 되는 거야 라고 얘기해 줍니다. 저도 EBS에서 인터넷 강의를 하고 있잖아요. 얘들아, 완강해야 되는 강의는 개념 강의밖에 없어.
다른 강의들은 네가 필요한 부분, 모르겠는 부분만 골라서 듣는 거야. 연계교재만 120강이야. 내 강의 120강의 다 들을 거야? 그럴 시간 돼? 그럼 너 스스로 생각할 시간 있어? 라고 말합니다. 아이들은 반드시 적용 연습의 절대적 시간을 확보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저희 아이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계획표 갖고 와. 계획표에서 인강 2개 들을 거야. 그럼 이날 인강 2개 듣는 시간은 네 순공부 시간에서 빼야 돼. 강의 듣는 시간이 무슨 네 순공부야? 라고 얘기합니다. 강의 듣는 게 아니라 내가 혼자서 스스로 고민하고 생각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순공 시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된다. 그 시간 확보하지 못하면 수능은요, 수능 국어는 좋은 성적을 얻을 수가 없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아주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계획표라는 것은 계획은요, 시간으로 세우는 게 아니라 분량으로 세운다는 것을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 문학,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독서 이런 식으로 세우는 계획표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자, 계획표에는 오늘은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문학 지문 몇 개, 독서 지문 몇 개 이렇게 분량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계획표를 세워서 그에 따라서 공부를 해 나가야 한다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영역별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화법과 작문이 있고요. 언어와 매체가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이 두 과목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게 될 텐데요. 여기서 화법, 작문, 매체는 사실 성격과 접근 방법이 아주 유사해요. 개념이라고 할 것이 정말 적은 분량입니다. 이 화법, 작문, 매체 세 개 영역은요, 패턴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런 문제 유형이 나오면은 내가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정답을 찾아내야 되겠구나라고 그 문제 유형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화법과 작문 영역은 기출문제가 2014년 이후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2014년 이후에 기출문제를 풀면 되겠고요. 자, 언어와 매체를 선택한 학생들한테 중요한 것이 언어 부분이죠. 언어가 바로 문법입니다. 그래서 언매를 내가 선택하겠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은 문법 개념 정리, 문법은 개념 정리가 거의 다예요. 자, 그래서 문법 개념 정리를 확실히 해야 하고, 그리고 항상 출제되는 빈출 영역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음운의 변동이라거나 항상 굉장히 많은 문제가 나오는 부분을 특히 잘 잡아야 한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문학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강조해드렸죠. 문학의 개념 정리를 해야 하고 절대론적 감상이라는 것을 우리 학생들은 알 거예요. 절대론적 감상이라는 것은 배경 지식 없이 내가 공부해 놓은 거, 암기해 놓은 것 없이 그냥 내 앞에 문제가 뚝 떨어졌을 때 그 어떤 작품, 문학 작품을 스스로 읽어낼 수 있는 힘, 그게 바로 절대론적 감상입니다. 그래서 어떤 고정관념이나 편견이나 시대적 상황에 대한 어떤 지식 없이 그냥 시 속에 나와 있는 화자와 상황과 정서와 표현법, 이것만을 혼자 스스로 분석해내는 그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문제 패턴별 접근법도 우리 학생들이 공부를 해야 되겠고요. 자, 독서 같은 경우에는요. 변별력을 확보한 지문을 통해서 문해력을 높이는 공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추천드리는 어떤 텍스트는 기출문제의 독서 지문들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교과서, 다양한 교과서 속의 텍스트 굉장히 중요해요. 교과서 텍스트를 읽는 것, 그 다음에 요약 정리하는 것은요. 수능과 내신을 동시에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이라 그랬고요. 자, 그 다음에 나중에 우리 학생들이 이제 3학년이 되면은 EBS 연계 교재가 있을 거예요. 독서 파트는 특히 EBS 연계 교재의 텍스트를 읽으면서 공부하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라고 조금은 먼 미래지만 지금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